大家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用一门心思说一句话。一门心思，再念一门心思，一门心思要注意，一变成四声，一门心思二声，心思，一门心思，一门心思是什么意思呢？是고성적인 단어인데요. 一门心思, 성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뜻을 알아보면 일심전력으로 혹은 정력을 집중하다 이런 뜻인데요. 이 단어와 또 이렇게 일심전력으로 혹은 정력을 집중하다는 단어 성어로서는 또 이런 성어들이 있습니다. 이도 일심정력입니다. 그 다음 얘는 이런 뜻입니다. 一心一意 일심전력으로 하는 뜻이고, 聚精会神,聚精会神,聚精会神 얘도 정력을 집중하다는 뜻인데요. 那么一门心思와 무슨 다른 점이 있는가? 一门心思는 주요하게 마음상에서 한 것으로 한 가지 생각을 하고 있을 때 一门心思하고, 聚精会神呢？聚精会神은 주요하게 정력을, 정신을 한 곳으로 집중하여 할 때, 聚精会神하고, 一门心 마음을 한 곳으로 집중할 때 비유하는 성어입니다. 그럼 一门心思로 우리 말 만들어 봅시다. 他一门心思搞技术革新。
再读一遍，他一门心思搞技术革新，搞技术革新，搞搞 하다는 뜻입니다. 技术革新, 革新은 혁신입니다. 기술, 技术是 기술입니다. 그러면 그는 일신전력으로 기술 혁신을 한다. 이런 뜻이죠. 그는 他一门心思搞技术革新，要注意术 권설어입니다. 术,术,术，革新，革新，技术革新。在那边，他一门心思搞技术革新，그는 일신전력으로, 전력으로 혹은 정력을 집중하여 기술 혁신을 하다. 이런 뜻입니다. 好，那么今天的中国语基础啊，即兴中国话我们就说到这里，下次再见。